안녕하신가.
안녕하신가?
요즘은 다 미리미리 할 수가 있어서
맞아. 거의 삼십 분 만에 들어왔어.
그냥 서 있던 적이 없었어. 아홉 시 십오 분 오사카 칸사이. 한 시간 남았네.
아, 좀 약간 우람해 보여, 사람.
이슈가 있었다죠. 충전기를 안 가져왔어요.
심지어 칫솔도 안 갖고 왔다.
사실 일본 칫솔을 써보고 싶었다는 나의 속마음이 이제 돌아왔어. 제이아르.
교통카드를 발급받았습니다.
남부행님 옥상 늙었어.
<laughs> 그냥 타면 되는 줄 알았는데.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어, 하나도 모르겠어. 멘붕이야. 뭐 열차는 지나가고 빨리빨리 타야 되고.
그러니까 같은 열차선에 여러 개 열차가 오니까 헷갈려.
맞아. 나는 그게 완전 다른 지 구역인 줄 알았어.
그냥 똑같은 데서
길치들은 절대 못 찾겠는데? 나 혼자 왔으면 절대 못 탔을 듯. 저희는 이거 일 번이랑 이 번을 지금 비주얼 미쳤다.
음.
오빠 이거 먹어볼래? 맛있어.
음.
뭐야? 맛있네.
잠시만, 개맛있어.
이게 라면.
칼국수 너무 맛있어.
음.
아니, 칫솔 안 갖고 왔는데.
개꿀인데?
개꿀인데?
왜, 뭐 머리핀도 있고 면도기도 있네.
진짜 개꿀인데? 이거 가져가자.
음.
룸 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오면은 이렇게 옷걸이가 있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욕조랑 침대가 있고 오, 햇빛!
날씨가 굉장히
이렇게 view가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타코야키를 먹으려고 줄을 서고 있습니다. 처음에 줄 서는 거 몰라갖고 새치기 할 뻔했어. 이거 이거 먹으려고 왔어요.
아, 다코야키. 부호가 어디 있어? 부호 해야 된다며. 뭘 맞춰야 되는 거야? 제가 등치도 맞추냐고요.
와, 잘하고 있는데?
에?
비주얼 미쳤다잉?
아, 예, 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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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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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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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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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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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파가 진짜 많아.
응, 근데 파가 진짜 맛있어.
응.
아, 맥주 한잔 시킬 거야.
아, 왜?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료도 시킨 거.
번호표를 받았습니다. 아, 완전 맛있어.
그래?
음.
그리고 약간 딱 예상되는 맛?
어. 여기 막, 와, 이건 아닌데. 그냥 크림 브륄레 당연하지. 여기가 제일 맛있고. 근데 나머지 진짜 그냥 크림, 얼그레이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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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간 얼그레이 크림에. 어, 근데 뒷걸음질 쳤다가 들어왔다 쳤다가 들어왔다 쳤다가 먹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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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대담한데?
어, 어, 먹겠는데, 먹겠는데?
음. 야, 다행이네.
그래, 적어도 일본인처럼 보이면 무시는 안 당할 거 아니야? 좀 크다, 코카콜라 캔이? 아닌가?
어, 그러고.
큰데? 계란도 먹어봤어?
어, 엄청 보들보들해.
응.
접시 예쁘다.
안녕하세요. 방어덮밥 먹고 체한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카페 영업시간 잘못 알고 찾아가려 했다가 문이 닫힌 채로 발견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디냐고요?
다시 호텔로 갑니다.
아, 진짜 속 안 좋아.
아이스크림 사.
써!
달걀 먹어.
응. 마이쮸 맛나.
음, 맞네. 맛있네.
어. 카페거리 쪽이 죄다 여섯 시에 닫아버려서.
이제 과감히 포기를 하고 체력도 보충할 겸 내일 뭐 일찍 일어나서 들고 가면 되니까.
이거 진짜 맛있음.
감사합니다. 그럼 아홉 시.
갑자기 몰골이 누추해져버려. 저는 두 시간을 푹 자고 이 사람은 혼자 힐링을 하고 그러고 다시 나왔습니다. 저 속도 완전 괜찮아졌어요. 다시 먹을 걸 조져보겠어.
먹고 싶은 거 존나 많으면 어떡해? 존나 다섯?
아니, 절제해야지. 오빠 그런 것도 못해?
어. 소주 하나씩.
뭐 좋아.
그게 매실 그건데 없네.
매실?
어.
오빠 매실 좋아해?
궁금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플립 아니야? 뭐야, 색깔 다른데?
어? 아, 이거 그거다. 태연 오빠가 줬던 거.
음, 하이볼, 하이볼 삼 퍼.
음. <laughs> 우리한테 딱 맞춤인.
이거 언제까지 불어? 계속 불어?
아, 이거 진짜 그냥 뭐 술맛 하나도 안 나고 <laughs> 파인애플 주스만 나왔대?
그러지.
음. 엄청 맛있어. 두 개 색깔.
음, 음.
음?
나 와사비 왜 이렇게 세?
두 개.
네. 그 맛이야? 음, 얘네. 이게 뭐 뜨겁게 먹는 거니까.
음. 그냥 면만 소바네.
와.
왜?
그냥 우리나라 걸 비교하자면 진라면 순한가?
음, 그래?
아, 딱 그런 느낌.
나는 그냥 라면 맛인데 소바면.
이거는 나의 추천 아이템. 너
나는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개 맛있어. 이건 말이 안 돼.
근데 약간 중독성 있는 맛인 것 같아. 짤만해갖고 이렇게 탈탈탈 어, 털어넣기 좋아서 군것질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환장할 것 같은 맛이긴 해.
음, 그냥 계속 먹게 돼. 어, 환장해, 진짜.
얘는 뭐 취하는 기분도 없다.
그냥 음료수야.
응. 그래도 우리는 조금 오 도까지는 괜찮나 봐. <laughs> 삼 도는 조금.
<laughs> 음,
새로 샀다.
음, 맛있다.
맛있어? 무슨 맛이야, 그거는?
약간 그 아까 우리 마셨던 레몬 미네랄 워터 얼린 맛이.
아,
어떠신가요?
이런 맛?
뭔 맛이지? 뭐라고요?
티코가 더 맛있다.
나.
저희는 그럼 산책을 조금 하고 일 일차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